안녕하세요, 리리영입니다. 화장하고 인사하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원래 메이크업 먼저 늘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서양 메이크업을 즐기잖아요? 태닝 메이크업? 이런 거에 어울리는 좀 간단한 헤어 스타일들을 한 5가지 정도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먼저 시작해볼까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머리인데 이렇게 자연스러운 컬이 있는 상태에서 반묶음을 해줄 건데 그냥 반묶음 하면 또 리리가 아니죠. 어떤 반묶음이냐면요, 완전 하이 포니테일을 해서 잔머리를 예쁘게 빼줄 거예요. 먼저 컬을 좀 넣어주는 상태에서 이거는 좀 웨이브가 있어야지 예쁘거든요. 고무줄을요, 일단 그냥 반묶음 대부분 청순하잖아요. 저는 또 청순이 아니기 때문에 미쿡 언니 느낌이 나야 되기 때문에 가르마를요 약간 정확하게 타줄게요. 한 귀 정도? 보시면 귀 정도? 귀 라인에서 약간 이렇게 다 올라와 줄게요. 귀 라인에서 약간 이렇게 영혼까지 끌어 모을 거거든요. <laughs> 완전 하이 포니테일 반묶음입니다. 꽝 웃습니다. 위치는 한 보시면 딱 여기 보이게 되게 높게 묶어줄 거예요. 딱 정수리 윗부분에. 그리고 머리를 일단 꽉 꽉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잔머리를 내리겠죠. 잔머리를 약간 저는 어떤 식으로 연출을 하느냐, 칫솔로 저는 늘 합니다. 그리고 제품은 가스비의 제일 슈퍼하드인데요. 초강력이긴 한데 다음 머리 수정이 가능할 정도의 초강력인 젤이거든요. 잔머리 부분에 일단 묻혀요. 이렇게 많이 이렇게 약간 적셔줘요, 애들을. 다음에 칫솔로 뒷머리를 예쁘게 만들어줄 거예요. 칫솔이 좀 그러시면 우리 눈썹 스크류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해주셔도 되거든요. 보이시나요? 자기 이마 라인 느낌으로. 여기가 이런 식으로 반묶음 했을 때 밑에 머리가 볼륨이 없으면 되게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또 볼륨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약간 귀여우면서 느낌이 있는 반묶음 포니테일이 완성이 됐어요. girlish한 느낌도 나면서 또 외국 언니 느낌이 또 나기 때문에 제가 진짜 좀 최애하는 머리고요. 이번에는 제가 또 좋아하는 머리 중에 쪽머리! 머리를 일단 약간 빗어줄게요. 사람들이 또 5대5 머리를 좀 어려워하던데 제가 볼 때 5대5는 뭔가 더 이목구비가 사는 것 같아요. 왜냐면 딱 이렇게 정갈하게 따서 이목구비 위주로 보일 수 있게끔 일단 우리의 또 꼬리빗으로 아주 정갈하게 타줄 거예요. 가운데 이렇게 딱 타가지고요.
와우, 이것이 바로 청학동 swagger. 꼬리빗이 짱이에요. 머리 5대5 탈 때는 뒤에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올라가면 안 되니까 보시면 여기도 잘 빗어주세요. 고무줄을 이용해서 여기를 꽉 눌러주면서 이렇게 딱 반묶음을 해줍니다. 이것도 예쁜데? 어떡하지? 모양을 정말 딱 붙여주셔야 돼요. 정신 붙들어매기. <laughs> 약간 깔끔해졌죠? 이 상태에서 꽉 묶어줄 거예요. 여기서 또 다가 아니에요. <laughs> 이왕 청학동 하려면 확실하게 또 해줘야죠. 더 중간이 없는 거 아시죠? 여기서 이 젤을 사용해서요. 일단 약간 묻혀줍니다. 잔머리 용납할 수 없거든요. 이게 이렇게 완전 꽉 해줘야지 또 간지, 엣지 있는 청학동 머리가 완성이 됐어요. 근데 이 머리를 할 때는 우리의 또 링귀걸이가 중요해요. <laughs> 링귀걸이 없으면 약간 진짜 청학동, <laughs> 링귀걸이 있으면 외국 언니. 어떤 옷에도 진짜 잘 어울리고요. 생각보다 원피스나 좀 드레스 입을 때 이런 식으로 해도 좀 느낌이 있거든요. 청학동 머리가 완성됐어요. 이제는 활용점정. 제가 진짜 좋아하는 머리 중에 또 하나가 뽀글뽀글 또 컬리 헤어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고데기가 정말 얇아요. 이건 13호인데 사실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얇은 건 찾기도 쉽지 않고 이런 아이롱이 잘 안 팔잖아요. 예전에 아는 분이 알려주셨는데 이게 보통 그냥 해외 사이트나 해외 샵에서 사면은 보통 10만 원대 넘어가거든요. 근데 저는 꿀팁을 들어서 우리 남대문 시장을 가면은 이렇게 헤어 제품 파는 곳이 따로 있어요. 가시면 요거를 4만 원, 5만 원대에 구하실 수가 있어요. 개꿀팁. 아래부터 약간 집게로 고정을 시킨 다음에 보시면 혼자 하면 어차피 완벽하게는 안 되거든요. 아랫부분은 편하게 있는 대로 말아줍니다. 이렇게요. 근데 약간 이 머리는 오래 걸리고 힘들지만 좋은 게 컬이 강해서 잘 안 풀리거든요. 한번 하면 보세요. 1, 2, 3. 와우. 실화? 이게 실화? 보이세요? 이런 컬이 나와요, 여러분. 오, 아직은 웃고 있지만 이따가 또 얼마나 팔이 아플 것인가. 빠르게 컬을 전체적으로 넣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머리는요, 사실 힘들지만 조금씩 머리를 잡을수록 효과가 좋아요. 지금 컬이 막 균일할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혼자 하는 거라서 중구난방이에요, 컬이. 마지막에 겉에 보이는 부분 애들만 모양을 조금씩 잡아주면 돼요. 뭐 가르마나 또 볼륨 만드는 거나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나 팔이 점점 너무 나가 떨어질 것 같아요.
점점 흑인이 되고 있는데.
그죠? 점점 외국 언니 되고 있죠? 어디 어디? 캘리포니아에서 약간 힙한 언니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캘리포니아 가봤어요?
안 가봤죠? 안 가봤는데?
캘리포니아 언니도 어떻게 알아요?
아, 또 우리 구글 있잖아요, 구글. 캘리 걸만 쳐도 어마어마한 언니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나. 거의 다 끝나가요, 벌써?
그렇게 그냥 돌리고 있는데?
그러면 또로로. 약간 대역죄인 같죠? 근데 다 하면 예뻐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예쁘면 장땡. 일단은 생머리 부분들은 얼추 끝냈고 보시면 이렇게 덜 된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 이제부터 모양을 잡아줄게요. 여러분, 저게 누구게요? 리리영 맞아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뽕을 또 넣어줘야 돼요. 사실은 이거는 약간 풍성한 머리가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자비하게 보시면 훨씬 더 풍성해졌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너무 가닥진 애들은 이렇게 한 번씩 펴주세요. 그러면 머리숱이 더 많아 보여요. 이렇게 핀다고 해서 머리가 풀리진 않거든요. 예전에 처음에 이 머리 했을 때는 그걸 모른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하고 그냥 스프레이만 대충 뿌리고 나갔는데 이 공들여서 한 머리가 너무 빨리 풀리는 거야. 아, 진짜 억울했어요. 근데 이 방법을 좀 터득하고 나서 더 풍성하고 사진도 잘 나오고 더 느낌이 있는 거죠. 이거는 풍성한 게 진짜 완전 포인트! 뒤에는 잘 안 보이니까 안쪽 부분을 또 뽕을 넣어줍니다. 5배는 누른 것 같아, 머릿속 느낌이. 여기서 활용 점정 스프레이를 뿌려줄 건데 스프레이 또 그냥 뿌리면 안 되고 안쪽부터 이런 식으로 뿌려주면 머리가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저의 뽀글머리 컬리 헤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뽀글뽀글한 머리를 하셨다. 근데 이렇게 공들여서 한 머리인데 그냥 감기는 좀 아깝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사실 안 감습니다. <laughs> 최대한 만지지 않고 안 감고 계속 스프레이 뿌리고 막 유지를 시켜요. 아깝잖아요. 사실 그 다음날에 이 볼륨이 유지되진 않아요. 왜냐면 자고 일어나니까 또 눌리거든요. 그럴 때 꿀팁! 이 머리 한 번 더 활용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일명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인애플 머리거든요. 이대로 묶어요, 일단. 이런 데가 다음 날은 좀 가라앉았을 거거든요. 그래서 묶는 거야.
옆에를 근데 또 아까처럼 꽉 묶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묶은 다음에요. 머리를 해줄 건데 일단 제일 위에다 묶어요. 또 위치는 여기 위에다. 얘를 앞으로 당겨서 보시면 약간의 똥머리를 해줍니다. 요만큼만. 보이세요? 요만큼만. 딱 해서 멈춰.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모양을 잡는 거예요. 얘로 이제 저는 앞머리를 만들어줍니다. 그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인애플 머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앞머리를 이렇게 내주는 거예요. 헉, 벌써 느낌이지 않아요? 만약 그래도 이 컬이 많이 너무 풀렸다 이러면 또 너무 심한 부분 애들만 고데기를 또 살짝씩만 해주면 돼요. 진짜 간단하죠? 그냥 묶으면 돼요. 묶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저의 느낌 있는 파인애플 머리가 완성이 됐어요. 마지막 헤어 튜토리얼인데요. 제가 똥머리를 진짜 좋아해요. 사실 컬이 있으면 좋은 거는 똥머리가 커지죠. 어떻게 해야지 똥이 좀 큼직하고 볼품 있게? 일단 또 저는 똥머리도 쫙 묶는 걸 좋아합니다. 일단 묶어요. 영혼까지 또 끌어모아가지고 이렇게 묶은 다음에 이 위에다 묶어줄 거예요. 또 위치는 또 아시죠? 보이게. 만약에 머리가 볼품이 없다, 너무 숱이 없다, 저도 원래 이렇게 하거든요. 그럴 때는 또 우리의 뽕을 넣어주는 거죠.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진짜 많이 나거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 뽕을 넣어주는 거예요. 엄청나게. 막 뽕을 넣어주면 사실 지금 머리가 아니어도 머리가 엄청 풍성해지거든요. 양쪽으로 나눠요. 뒤로 이렇게 보냅니다. 뒤로 보낸 다음에 한 번 더 얘네가 와줘요. 이렇게. 그러면 진짜 풍성하게 되더라고요. 와, 왕똥! 머릿결 하나를 더 이용해서 쟤를 감싸줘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컬을 넣어서 더 크긴 한데 사실 제가 하는 대로 아까 그렇게 뽕을 막 넣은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두 갈래로 해서 이렇게 묶는 거죠. 그러면 진짜 이렇게 커지거든요. 저는 보시면 헤어라인이 약간 이런 데가 비었어요. 그래서 좀 브라운톤 계열 애들로 살짝씩 채워줘요. 이것도 약간 아시죠? 꿀팁? 그냥 자연스럽게만 채워줄게요. 너무 인위적인 건 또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저의 헤어 튜토리얼이 완성됐는데요. 여러분 드디어 헤어스타일이 끝이 났습니다. 너무 튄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쯤은 꼭 시도를 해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재밌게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안녕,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